부동산 투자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집 짓는 이런 내용들을 많이 올리시는데, 예전에 이제 저도 그런 그 시절이 있었으니까 그 옛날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제가 이제 96년도에 회사에 입사해서 97년도에 봄에 그 리빙 프라자라고 군자역 사거리입니다. 그게 5번 출구, 6번 출구 코너에 있는 건물인데 삼성전자가 매입을 해서 리빙 프라자라는 건물로 리모델링을 했어요. 6개월, 7개월 정도 공사를 해서 지하층하고 지상층 전체를 외장부터 시작해서 설비까지 다 바꾸는 공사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사회 초년병이잖아요. 뭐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입사해서 그 아파트 현장에 잠깐 그 신입사원 OJT를 하고 그 현장에 갔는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건축쟁이가 저밖에 없는 거예요. 건축을 전공한 사람이. 그 좌충우돌 해가면서 공사를 하는데 사실은 그 협력사 직원분들이 저보다 더 똑똑해요. 더 많이 알아요. 현실 세계에서. 저는 그때 이제 의욕에 차 있을 거잖아요. 신입사원이니까. 그 대로변 코너 건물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공사 현장 가면 외부에 그 외장 마감을 하려면 비계를 설치합니다. 비계를 설치하고 분진망이라는 걸 설치를 하는데, 그 저는 분진망을 설치를 하는 게 아니고 이미지 그 휘장막이라는 걸 설치했어요. 비닐포로 돼 있는 그 깨끗한 그 좋은 거를 돈을 들여가지고 설치를 했습니다. 여름이었어요. 여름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여름에 비도 많이 오지만 무서운 게 있죠. 태풍이 몰려옵니다. 태풍이 몰려오는 거를 간과한 거죠. 왜? 경험이 없었으니까. 비계를 설치를 한 그 외부에 멋지게 보이려고 이제 하얀색 그 로고, 삼성 로고가 찍혀 있는 휘장막이라고 하는 걸 삥 둘렀어요. 그런데 그게 바람을 탑니다. 바람을 타다 보니까 그 비계가 무너지는 겁니다. 주변에 지나가던 그 협력사 대표가 비계 무너지는 거를 보고요. 뛰어 올라와서 로프로 비계 무너지는 거를 일단 잡고 고치는 그 아찔한 순간이 있었습니다. 만일에 그 비계가 한 1m 정도만 더 기울어졌으면 전봇대에 닿았을 거예요. 그 전선이죠. 대로변 전선인데 지금도 있습니다. 그 전봇대는. 그래서 그 주변 일대가 정전이 됐다. 그럼 제가 잘렸겠죠? <laughs> 그때 아마 회사를 오래 못 다녔을 수도 있습니다. 다행히 이제 그 사고를 막긴 했는데 제가 그 사고로 인해서 배운 게 있습니다. 절대 주변에 경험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걸 간과하지 마라. 저한테 야, 그거 남들 다 아는 거지만 안 하는 이유가 있어 라고 해서 분진망 설치를 계속 얘기했는데, 워낙 또 저도 고집이 있다 보니까 그 <laughs> 나무 말을 잘 안 듣고 그 경험치를 무시하고 해서 하다가 큰 사고를 낼 뻔한 적이 있고요. 그런데 그 와중에도 아, 건설 현장에서 일하신 분들이 그 비계가 무너지고 있는데 그냥 주무시더라고요. 왜냐면 그때가 점심시간이었거든요. 아, 그게 얼마나 서운했던지 그 당시에. 그래서 그렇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. 이 비계를 좀 잡아달라고. 그리 하니 그냥 천천히 걸어와서 잡아주시더라고요. 그때는 사실 많은 배신감도 느끼고 했는데, 현실적으로 보면 그 위험한 상황에 아무나 뛰어들 수 있는 것도 사실은 제 과욕인지도 모르죠. 제가 이제 화재 현장에서 보면 사람들이 위험하다고는 하는데 그렇다고 본인이 뛰어들지는 않잖아요. 그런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았어요. 군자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건물이 매각이 삼성에서 매각해서 지금 현재는 다이소가 영업하고 있더라고요. 1층에. 그래서 지금도 잘 쓰고 있는데 그 건물 지날 때마다 25년 전 기억이 새록새록 나서 군자역 임장 갈 때는 꼭 그 건물을 바라보고 옵니다. 그리고 나서 그 97년도, 98년도 상반기에 공사했던 현장이 노원역에 가서 보시면 삼성생명 건물이 있습니다. 거기서도 건축을 전공한 사람이 저밖에 없었어요. 그 당시에 이제 삼성은 인건비도 비싸고 하니까 이 정도는 뭐 건축 전공하는 사람이 다 지을 수 있어? 있지 않겠어? 라는 판단을 하신 모양이에요. 회사에서는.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걸 지금 멀쩡한 건물 다 뜯어내고 철거하고 리모델링인데 건축 허가까지 받아서 그 대수선을 했는데, 지하에 보면 나이트클럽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는데 나산 그 예전 회장님이 하셨던 물랑루즈라는 아주 대규모 아주 큰 그 나이트클럽이 있었어요. 제가 철거를 하러 이제 그 현장을 갔을 때, 야, 그 나이트클럽 지하에 보면 다락방처럼 있는데 거기에서 뭐가 나온지 아십니까? 신발이 여자분들 그 하이힐 있죠, 하이힐. 하이힐만 한 200, 300켤레는 버린 것 같아요. 거기서도 큰 사고를 한번 쳤습니다. 가을에 시작을 해서 겨울 지나서 봄에 오픈을 하다 보니까 바빴어요. 바쁘다 보니까 외장 공사를 하는데 보온 작업이 필요해서 부직포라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아시는 부직포가 아니고 저 두꺼운 양생포란 표현도 쓰는데, 그런 부직포를 외부에 이렇게 삥 둘러놨습니다. 보온대라고. 춥지 않으라고 그 <laughs> 보온재를 쭉 이렇게 씌워놨는데, 점심시간대에 그 근로자들이 이제 밥을 먹고 쉬고 있었겠죠? 쉬고 있는데 어디서 김이 모락모락 연기가 났겠죠? 외부 그 용접을 하다 그 불똥이 양생포에 튄 거예요. 튀었는데 양생포는 금방 불이 안 올라온다는 걸 저는 몰랐습니다. 그때 알았어요.
대학교 졸업하고 뭐 건축을 그렇게 공부했는데도 그런 실제 업무는 잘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양생포에 불이 붙어가지고 남들 다 저기 없는, 뭐 일하고 있을 때야 근로자들이 불이 나면 껐겠죠. 근데 점심시간에 이제 그 불이 붙은 거예요. 그 노원역 사거리의 연기가 얼마나 높이 올라갔겠어요. 노원 소방서에서 소방차가 5대가 출동을 한 겁니다. 난리가 났죠. 네. 소방차 5대 출동하면 얼마나 시끄러운지 아시죠? 삼성이 그때만 해도 그런 사고가 나고 소방차가 출동을 하면 화재 현장으로 이제 기록이 되잖아요. 그럼 뭐 복잡합니다. 그 당시만 해도 뭐 책임 문제도 있고 징계도 받고 막 이런 시기였어요. 그때 당시에 저희 그 상사였죠. 그분이었지. 소방서에 가서, 소방서에 가면 출동 기록이라는 게 있어요. 출동 기록이라는 걸 잘 마무리를 하셔서 아무튼 잘 무마가 됐는데, 제가 그 화재를 보면서 이제 느낀 게 또 있어요. 분말 소화기는 한쪽 편에서 양생포에다가 막 뿌렸는데 불이 안 꺼지는 거예요. 제가 분말 소화기를 그때 원 없이 따봤습니다. 한 20개는 따본 것 같아요. 현장에 저 혼자 있었습니다. 직원이 저 혼자 있었고 나머지 직원들은 겸직이어가지고 없었는데, 그 현장에 불이 났는데, 그 확산 소화기라는 소화기를 다 찾아가지고 그렇게 뿌리는 불이 안 꺼지는 겁니다. 결국은 어떻게 했느냐, 그 양생포를 뜯어내려 가지고요 물로 껐습니다. 그것도 제가 다 끈 건 아니고요. 소방서 아저씨들이 와가지고요, 그 소방서 소화기는 크잖아요. 이 호수가 크니까 꺼지더라고요. 제가 그 상황을 보면서 아, 정말 아는 게 하나도 없구나. 제가 1년 사이에 큰 사고를 그래도 잘릴 룰은 아니었나 봅니다. 그 97년이 저한테는 정말 큰 어찌 보면 액땜한 거죠. 액땜했다고 <laughs> 생각하면서 지나갔는데, 그래서 IMF가 터질 때도 안 잘렸습니다. 오늘은 저의 에피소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.